아, 올라오면은 자, 매도존이 되죠. 자, 그래서 일단 한번 매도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예. 자, 근데 이제 부담은 이제 선물은 어, 지금 이제 수급이 지금 매수죠. 어, 매수인데 지금 여기 매도존이 되니까 일단 매도를 한번, 자, 매도를 자, 받아보겠습니다. 예. 자, 예. 자, 여기서 자, 매도로 자, 진입하겠습니다. 예. 자, 매도, 예, 매도존을 보고 매도로 자, 진입했습니다. 는 유효한데 수급이 매수로 바뀌어버리죠. 조금 불안은 한데, 아, 일단, 일단은 이 진입을, 어, 일단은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매도존은 지금, 지금 살아 있습니다. 예, 일단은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 수급이 매수인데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이 매도로, 어, 지금 받은 이유는요. 사실은 지금 양매도로 지금 들어오고 오고 있기 때문에 요 매도가, 아, 나중에는 결국에는 매도가 맞을 겁니다. 조금 우리가 매도가, 어, 타이밍이 좀 빨랐다. 지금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수급은 매수지만서도 매수로 이제 변했지만서도 지금 양매도로 들어오기 때문에요. 이거, 어, 얼마든지 본청은 나올 수, 하고 할 수 있다. 나중에 많이 내릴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보고, 어, 보고, 어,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추가를 안 하고요. 저 위에 팔십 정도 오면은 그때 한번 추가할 걸 모아 가지고 한꺼번에 때릴 생각입니다. 예, 지금 뭐 그래도 조금 참음, 참아내면은 아, 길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매도를 할 때는요, 오늘 양매도를 보고 오늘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예, 조금 한번 참아봅니다. 참았다가 저 위에 우리 상단에 팔십에 오면은 그 추가할, 두 번 추가할 걸 모아 가지고요, 어, 다섯 개로 그냥 저 때리겠습니다. 자, 이제 매도존도 바뀌네요. 자, 자, 아침에 너무 제가 양매, 양매도에 너무, 너무 꽂혔어요. 아, 자, 결과를 봅시다. 아, 자, 내려오면 많이 내려옵니다. 자, 많이 내려올 수 있습니다. 예, 역시, 역시 수급이죠. 아, 우리가 수급대로, 아, 아침에 우리가 두 번을 갖다 매도로 들어갔다 수급이 매수로 바뀌는 걸 보고 잘 풀었는데, 아, 그냥 꼬임에 넘어갔나요? 예, 아이고야. 예, 두 번 추가할 걸 갖다가 한꺼번에 추가하겠습니다. 저 위에 우리 상단에 팔구 팔공 오면은요. 반대편에 쓰는 대가를 톡톡히 치르고 있는데요. 자, 그래도 이제 상단에 오면은요, 예, 요거 저 다섯 개로, 예, 두 번 추가할 걸 갖다 한꺼번에, 자, 모아가지고, 예, 자, 요거 추가하겠습니다. 제가 추가하겠습니다. 예. 자, 그래도 아직도, 예. 자, 이제 추가가 됐고요. 예. 백만 원. 자, 백만 원 손실이 나고 있는데요. 자, 요 다섯 개를 가지고는 이제 좀 단타를 치면서 어, 조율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오늘 어, 많이 내린다고 제가 미리미리 자꾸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는 지금 양매도를 들어오기 때문에요. 어, 자, 내리는 것도 많이 내립니다. 예, 본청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예. 자, 자, 본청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야, 씨. 거기가 우리가 상단이 될까 하단이 될까 그랬는데 결국은 그것이 하단이 되면서 상단을 왔습니다. 자, 그래도 자, 우리가 아까 장 초반에 수급이 매수로 바뀔 때 너무 너무 양매도에 오늘 꽂혔습니다. 제가. 아, 그 참, 그, 자, 아쉬움은 남지만서도 자, 우리 본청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자, 조금만 조금만 견디면 될 거예요. 이제 뭐 다 왔습니다. 이제. 예. 자, 자, 요거는 일단은, 자, 일단 요거는, 어, 자, 예. 자, 이거는, 자, 일단 이거는, 일단 여기는 익청을 하고요. 자, 예. 자, 요거는 일단은 익청을 했습니다. 예, 익청한 걸 갖고 다시 고점을 기다리고요. 예. 자, 다시 고점을 기다립니다. 익청한 걸 갖고 이 고점에서 기다립니다. 자, 올라오면 자, 이거는 추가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 내가 양매도를 보고 매도로 진입했다 그랬는데요. 오늘 결과를 한번 봅시다. 아, 그, 또 그냥 옛날 버릇이 나오죠. 철저하게 수급을 보고 수급대로 해야 되는데 조금 미스가 있었습니다. 제가 또 안 보던 양매도를 봤죠. 예. 야, 야, 찍었는데, 찍었는데 체결이 안 되나요? 자, 찍었는데, 자, 찍었는데, 자, 체결이 안 되나요? 자, 찍었는데, 자, 찍었는데요. 그래서 추가는 안 됐고요. 자, 추가는 안 됐습니다. 자, 고점에서 추가는 안 됐고, 자, 조금 기다려 봅니다. 자, 우리가 오늘 조금 장을 봄에 있어 갖고 좀 실수를 좀 했습니다. 수급이 플러스로 바뀌는데 그 매도를 했죠. 그죠? 그 매도를 한 이유는 지금 양매도로 들어오기 때문에, 예, 양매도인 것을 보고 지금 매도를, 매도로 싸웠는데 결국에는 수급에 이기지를 못하죠. 예, 철저하게 수급에 따라야 되는데 제가 또 옛날 방식으로 조금 더 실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뭐 참 좋은 장이죠. 네. 자, 그래도 본청은 할 수는 있습니다. 아, 어, 이게요. 고점만 확인만 되면은, 자, 내릴 때 많이 내립니다. 아, 본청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네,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제 봅니다. 아까 이게 추가가 돼서 내려왔으면 참 좋았는데, 그죠? 오히려. 네, 그건 그렇고요. 자, 조금 기다려 봅니다. 네. 자, 요건 일단 뭐 본청이 되는 데서, 어, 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제가 꺾어서 내려오기는 분명히 내려옵니다. 양매도기 때문에요. 어디서 내려올 거냐죠. 예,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매도 타이밍이 조금 빨랐죠. 음, 매도 타이밍이 조금 빨라 가지고 좀 고전을 했는데 하여튼 내려오는 올 겁니다. 자, 하여튼 내려오고요. 이건 한 팔십 정도면은 본청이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본청이 되는 자리에서 일단은 어, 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질 듯 빠질 듯 하면서 한 시간을 갖다가 애를 태우네요. 어, 진입한 지 한, 한 시간입니다. 한 시간. 예, 자, 뭐 기다려보면 올라오면 추가하면 되고요. 자, 자, 빠지면은 많이 빠질 수 있다라고 보고요. 아, 보고 견뎌봅니다. 자, 자, 견뎌, 견뎌 보겠습니다. 아, 이 좋은 장을 갖다가요. 역시, 역시 수급이죠. 아, 아침에 양매도를 보다가 조금 매도가 타이밍이 빨랐어요. 아, 역시 수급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아, 뭐니 뭐니 해도 수급입니다. 아, 수급대로 안 하니까 오늘 이렇게 큰, 큰 벌을 갖다 받는 겁니다. 자, 이렇게 큰 벌을 갖다 받는 겁니다. 자, 자, 뭐 양매도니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옛날에 하던 방법이죠. 아, 그런 걸 갖다 오늘따라 또 그게 눈에 탁 띄어가지고 이, 이 좋은 장을 갖다 버려놨습니다. 자, 일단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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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빠지면은 또 쉽게 빠질 겁니다. 예. 자, 어차피 양매도를 믿고 매도로 들어간 거니까요. 좀 기다려 봅니다. 자, 아까 고점에서 추가가 됐으면은 참 좋았는데 그거는 또 추가가 안 됐어요. 예. 자, 그렇죠? 자, 그렇죠. 예. 자, 빠지면은요, 지금 이 하단까지도 빠질 수 있어요. 어, 지금 하단, 하단에서 양매도가 걸렸거든요. 예, 빠지면 많이 빠진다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조금 뭐 매도로 어, 물려 있으면은요, 조금 참아 보세요. 어, 예, 그리고 이제 지금 현 고점, 어, 어, 현 고점에 오면은, 어, 매도하세요. 아, 자, 매도하면 됩니다. 자, 양매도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요. 됩니다. 매도가. 네, 조금 참아봅니다. 자, 본청은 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자, 예, 예, 예. 예, 고점에 매도하면 됩니다. 예. 자, 고점 주면은, 자, 매도하세요.
자, 그렇죠. 자, 아, 음, 아, 예. 자, 팔십이면은 이제 계좌 플러스 되죠. 그럼 이거는 한 개는 아껴놔야 되는데, 끼고 싶은데, 예, 조금 내려갖고, 자, 일단은, 예, 예, 일단은요, 두 개는 일단은 청을 했고요. 예, 이것도 그냥 청합시다. 자, 계좌, 예, 이렇게 해서, 자, 일단 계좌가 플러스 되는 곳에서, 자, 청을 하면서, 자, 일단은, 어, 정리를 했고요. 정리를 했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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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야, 이제, 이제, 이제 그냥 빠지나? 예, 저도, 어, 고점에서, 어, 매, 저 매도를 갖다 기다리겠고요. 예. 참 미치죠. 어, 거의 저점까지 다 내려왔죠. 자, 이게 이렇게 빠지는 걸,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수급이 플러스가 되는 것을 보고도, 아, 이거는 오늘 매도 한번 맞다, 이런 생각에 매도를 했는데요. 아, 결국 지나놓고 보니까 그 매도가 맞았죠. 근데 우리 좀 타이밍이 조금 빨라가지고 또 이걸 갖다가 다 또 수익으로 연결시키지는 못했고요. 그냥 본청하는 것에 그냥 만족을 했습니다. 아, 많이 아쉽고 또 그렇죠. 이야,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거의 저점에 나왔잖아요. 이렇게 많이, 어? 많이 올랐던 것이. 그래서 그 양매도로 들어왔을 때는 매도를 보는 게 맞는데, 조금 우리가 매도 타이밍이 조금 빨, 빨랐던 것이, 어, 이게 큰 수익으로, 어, 연기시키지를 못했습니다. 자, 자, 국선은, 어, 오늘 이걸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예, 마감을 하고 또 이제 두 시부터, 어, 두 시부터 이제 항생을, 어, 매매를 해볼 테니까요. 요걸 마감을 해야겠습니다. 좀 아쉽지만서도, 자, 우리가 오늘, 어, 여기서 매도로 들어갔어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매도로 들어가 가지고, 어, 어, 좀 이것이 이렇게 좀 많이 치받는 바람에 굉장히 어려웠는데, 어, 지나놓고 보니까 결국에는, 어, 이렇게 가바로로 이렇게 내려왔죠. 그죠? 좀 유난히 많이 좀 치받아 가지고 좀 굉장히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여기서 이제 매도로 들어간 거는 제가 오늘 양매도다 그랬습니다. 양매도다.
양매도이기 때문에 매도가 한 번은 크게 내려온다. 아, 아, 이렇게 보고 또 이것 때문에 또 참을 수도 있었는데, 아, 오늘 이제 반성을 하자면은 여기에서, 여기에서 매수존을 주고, 매수존을 주고 요 프리가가 요 사 점 육팔을 붕괴하는데 요걸 조금 깜빡을 했어요. 깜빡을 해가지고 위에 올라오는 걸 매도하다가 매도가 조금 빨라가지고 오늘 아주 어려운 장을 보냈습니다. 예, 그래도, 어, 손실이 아닌 것에 시장에 감사를 하고, 어, 내일은 좀 더 집중을 해가지고 오로지 요 수급으로, 어, 판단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요. 어, 이제 잠시 후에 두 시부터 항생을 준비하겠습니다. 예.